우리의 심장은 감정을 미리 알고 있을까요? 놀라운 실험 결과가 이를 증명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참가자들에게 여러 장의 사진을 보여주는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평범한 사진들 사이에 충격적인 사진이 무작위로 섞여 있었죠. 놀랍게도 충격적인 사진이 나오기 2에서 3초 전부터 참가자들의 심장 박동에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우리 몸은 이성적인 판단보다 먼저 반응하고 있었던 거죠. 이것을 신체 직관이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주식 트레이더들의 심장 박동을 측정했을 때도 주가 하락 직전에 미세한 변화가 감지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 몸이 가진 놀라운 지혜를 보여줍니다. 진화 과정에서 발달한 이 능력은 위험을 피하고 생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을 것입니다. 다음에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머리로만 생각하지 말고 심장의 소리에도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